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24만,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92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용돈만 벌자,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
파워볼, 손해를 본다면 솔직히 하기가 싫죠. 하지만 그 손해를 메꾸기 위해서 계속 베팅을 하는 것이고요. 미적을 성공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존재합니다. 금액적인 부분은 아마 저도 조금은 미숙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손해를 성공으로 메꿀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 한 가지 존재합니다. 바로 넥스트 회차 마틴법입니다. 마틴을 할 때 미적난 바로 다음 회차에 마틴을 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타이밍에 금액을 올려서 마틴 커버를 한다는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의문점이 드실 겁니다. 원래 마틴의 개념은 바로 다음 회차 마틴법 아닌가요? 금액적 손실을 봤는데 패스할 여유가 생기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틴을 굳이 금액이 당장 리스크난 것을 보아서 당장 쫓겨 베팅을 하게 된다면 확실하지 못한, 어중간한 내가 승리하지 못하는 구간에 베팅을 하여 마틴 금액까지 모두 잃을 수 있는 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넥스트 회차 마틴법이란 무엇일까요? 아직까지 감이 잘 오지 않으실 겁니다. 제가 사진을 통해서 마틴을 해야 할 타이밍에 대해 더 섬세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볼 under over 그림입니다. 1번 볼 언더가 145번, 1번 볼 오버가 143번 나왔습니다. 최근 회차의 그림들을 보면 언더가 3, 2, 5, 현재 3까지 준 상태입니다. 많은 실베터들은 이런 생각을 하겠죠. 이러니 옆에 6개가 나왔으니 또 한 번 언더가 6번 나오겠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적난 금액을 메꿀 타이밍 바로 지금입니다. 이번 회차 주저없이 1번 볼 오버메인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지없네요. 역시 최근 경향을 이용한 마틴법 적중률이 약 90%는 되는 것 같습니다. 1번 볼 오버메인 가볍게 적중했습니다. 이런 유사한 구간들이 요즘 들어 다반사로 발견되고 있고 밸런스적 수치보다는 최근 경향들을 오묘히 바꿔서 구간이 생성되는 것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마틴법을 조금 더 지켜본 후 내가 자신 있는 구간에서 베팅한다면 여러분들의 수익이 눈에 띄게 증가할 것입니다. 마틴이라고 바로 다음 회차 마틴을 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마틴을 하고 적중으로 다가간다면 당신은 이제 고수가 될 것입니다. 마틴 투자의 금액은 상황마다 다릅니다. 꼭 두 배가 아니어도 됩니다. 마틴을 두 배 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내가 올리고 싶은 금액만큼을 올려서 천천히 가는 것도 하나의 길입니다. 신중을 가하세요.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